대부도 임소장TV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빨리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농막, 비닐하우스가 있는 조용한 토지입니다. 사소함이 모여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사소하게 토지 보러 갑니다. 고고 스타트! 우리 토지의 위치는 대부도 초입하고 약 8.8km 거리입니다. 우리 토지 주변 같이 볼까요? 주변은 논과 밭, 산이 둘러싸여 있어 조용한 곳입니다. 이 너머에는 시화간척지가 있습니다. 토지 같이 보겠습니다. 주말농장으로 사용 중입니다. 농막 및 창고 있습니다. 남향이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도로는 지적도로 포장되어 있으며 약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및 면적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지목은 답, 현황은 천 사용되고 있으며 총 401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, 건폐율 20%, 용적률 80%입니다. 우리 땅의 추천 용도는요, 농막, 주말농장, 전원주택부지 혹은 펜션부지입니다. 땅은 눈으로만 보면 반만 보입니다. 직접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세요. 전화든 문자든 편한 방법으로 먼저 연락주세요. 커피 한 잔과 함께 땅 이야기도 시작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뒷부분 영상, 현장 영상도 꼭. 네, 현장에 나왔습니다. 공기가 좋고 전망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농막을 쓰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정리도 잘 되어 있고요. 경계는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. 정화조도 있습니다. 감나무도 보이네요. 주변 한번 볼까요? 무궁화도 있습니다.
보시면요, 밭도 쓰고요, 나무도 심으셔가지고 차폐 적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농막도 있고요, 비닐하우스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정화조도 묻혀 있습니다. 네, 경계는 여기까지 끝인 것 같고요. 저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현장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